정동원과 박진영은 서로의 음악적 세계에서 특별한 친구로 연결되어 있다. 두 사람은 각자의 독창성으로 무대에서 빛나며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한다. 정동원의 순수한 목소리는 박진영의 멜로디와 어우러져 깊은 울림을 만들어낸다. 그들의 협업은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동시에 서로를 더욱 성장하게 하는 원동력이 된다. 음악의 힘으로 만들어진 이 아름다운 인연은 계속해서 확장될 것이다. 정동원과 박진영은 한국 음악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 정동원은 감성적인 목소리와 뛰어난 노래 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박진영은 뛰어난 작곡가이자 프로듀서로도 잘 알려져 있다. 두 사람은 각각의 독특한 스타일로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협업을 통해 더 많은 음악적 색깔을 선보일 예정이다. 그들의 음악은 언젠가 또 다른 만남을 기대하게 만든다. 정동원과 박진영은 서로의 음악적 세계에서 특별한 친구로 연결되어 있다. 두 사람은 각자의 독창성으로 무대에서 빛나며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한다. 정동원의 순수한 목소리는 박진영의 멜로디와 어우러져 깊은 울림을 만들어낸다. 그들의 협업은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동시에 서로를 더욱 성장하게 하는 원동력이 된다. 음악의 힘으로 만들어진 이 아름다운 인연은 계속해서 확장될 것이다.